민선 칠 기 일 주년 중간 점검 제이 탄과 더불어서 경기호황쇼 대부흥 성회를 위해서 전도사님을 모셨습니다.
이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네.
자, 팟캐스트 사 대 천왕입니다. 김용민 피디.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사 대 천왕 얘기를 했는데
음.
네.
김용민 형님은 본인이 사 대 천왕에 아, 김어준 바로 밑에다.
그냥 이대로 갑시다, 이제. 예. 이 김어준하고 김용민 투톱으로 가자. 어. 예.
아, 투톱으로 이외에는 아무도
아,
아, 그렇습니다.
없다.
오.
이동형이가 나와가지고 제가 좀 당황했습니다.
성대모사 얘기가
워낙
잘하세요.
있어요. 예.
잘하시잖아요.
음.
어, 안녕하십니까. 이회창입니다. 박원순 시장은
예.
응.
어? 네, 박원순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어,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어, 저는 어, 그런 목소리 아닙니다.
오, 잘한다.
어.
오, 오,
오! 어, 비슷하다.
네.
경기왕
쇼!